자, 천자문을 주해하고 있는데 제가 그냥 완전 뭐 야매 강사가 아니라 저 사실은 이렇게 명지 천자문, 새천년형 천자문을 제목만 바꿔가지고 이렇게 명지 천자문으로 내서 이것으로 이 천자문 책을 써가지고 이것으로 학생들 가르치기도 하고 그랬어요. 저 완전 뭐 이상한 인간 아닙니다. 아셨죠? 자, 105항을 봅시다. 105항. 자, 105항은 자, 배망면락 이렇게 나가네요. 배, 등배, 등졌다, 망, 북망산을 등졌다. 그런 얘기군요. 북망산 이렇게 씁니다. 망. 또 면, 얼굴을 맞댔다, 면했다. 낙수, 낙수가 있죠. 낙수. 배망면락 이렇게 나가네요. 배, 망, 면, 락. 낙수이고, 낙양, 낙양 하면은 뭐 낙수의 북쪽이네요. 한양 하면은 한수, 한강의 북쪽. 그렇죠? 그렇게 생겼죠. 자, 그래서 북망산을 뒤에 두고 낙수를 바라보며 이런 뜻이에요. 동경은 망산이 북쪽에 있고 낙수가 남쪽을 지나간다. 그런 얘기이고, 자, 북망산에는 후한의 황제들과 당나라, 송나라 때 명신들의 무덤이 많아서 저승을 상징하는 뜻으로 많이 쓰였다. 아, 현재도 그대로 있습니다. 북망산이 귀족들이 많이 묻혀있죠. 강의 북쪽을 양이라고 남쪽을 음이라고 한다. 그래서 낙수의 북쪽에 있는 도읍을 낙양, 한강의 북쪽에 있는 도읍을 한양이라고 부르게 되었다. 그러니까 강의 북쪽은 양, 남쪽은 음, 이렇게 양과 음이 그렇게 방위를 나타내기도 했다 이거죠. 자, 임금이 홍수를 다스릴 때 낙수에서 신령한 거북이 나타났는데 등에 무늬가 새겨져 있었다. 그것을 보고 지은 글이 홍범이다. 복희씨가 황하에서 나타난 용마의 무늬를 보고 팔괘를 만든 것과 함께 하도낙서라고 한다. 여러분들 하도낙서에다가 낙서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은 자, 106항으로 가볼까요? 106항. 106항.
잘 안 보입니까? 106항. 자, 부의거경 이렇게 돼 있죠. 부는 이제 뜰 부자, 부석사 돌이 떴다고 하죠. 세상에 별 기묘한 일이 다 있어요. 돌이 둥둥 떠다니는 경우도 있어요. 자, 뜰 부자, 위수자. 뭐 중국의 위수 지금도 잘 흘러가고 있죠. 그 다음에 거경, 거는 누를 거자, 근거할 거자, 누르다, 근거하다 이렇게 쓰죠. 운거하다 할 때도 쓰잖아. 잘 쓰죠. 그 다음에 경, 경수, 경수도 여전히 잘 흘러가고 있죠. 자, 부, 위, 거, 경 이렇게 돼 있네요. 알았죠? 자, 위수에 뜨고 뜬 듯이 있다. 그 다음에 경수에 운거한다. 서경은 경수와 위수 두 강물이 서북쪽을 가로질러 흐른다. 이는 동경과 서경 두 서울의 형세와 경치를 말한 것이다. 자, 18사략에 나와 있는 얘기 좀, 관련 얘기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문왕이 사냥을 나가려고 점을 쳤는데 용도 이무기도 곰도 호랑이나 표범도 아니지만 이를 얻으면 천하를 제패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신하가 될 것이라는 점괘가 나왔다. 문왕은 그날 과연 위수의 북쪽에서 낚시질하던 강태공을 만나게 되었고 그를 스승으로 모셨다. 자, 강태공이 이름이 강여상, 강자라고도 하죠. 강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이 사람이 낚시로 이렇게 소일하다가 출세했는데, 그래서 우리나라 낚시꾼들을 강태공이라고 하잖아요. 이 강씨들, 우리나라에도 강씨들이 많이 있는데 강씨들의 아주 아주 오래적 조상님입니다. 강씨들의 중시죠. 중시죠. 알았죠? 진주 강씨 무슨 강씨 있는데 그 강씨들의 진짜 선조가 이 강태공입니다. 자, 제 나라를 세웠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동경, 서경 배웠는데, 우리 일본에는 여전히 수도가 동경, 도쿄, 동경이죠. 그리고 옛날에 경주도 동경이라고 불렀어요. 신라시대 때 서울 동경이라고 불렀다고요. 자, 그 다음에는 107항을 가봅시다. 107항. 자, 궁전반울. 궁전. 이 뭐 임금이 사는 데가 궁전이죠. 궁전. 저는 큰 집 전자. 큰 집 전자 이렇게 쓰네요. 궁전. 전각전자. 아니, 전하 이 말이 여기서 나왔네요. 전하. 자, 그 다음에 폐하도 있는데 이따가 폐가 또 나옵니다. 그 다음에 각하도 있죠. 각은 무슨 각 무슨 각 할 때 각 아래. 그래서 각하라는 말이 생겼어요. 자, 궁전은 반울하다. 설일반자 또는 뭐 쟁반반자 이렇게 쓰죠. 서리다. 얼키설키 서리다. 그 다음에 울창하다. 참, 울창하다는 이거 뭐 평생에 이 울창하다 한번 여러분들이 써볼지 모르겠네요. 평생에 단 한 번이라도 이 울창하다 울자를, 답답할 울자, 답답할 울자, 울창할 울자 한번 써볼지 모르겠네. 궁전 반울. 저는 이렇게 이 강의 유튜브를 서당 만들려고 하는데, 유튜브에다가 서당을 차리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한 번씩 써보게 되어서 참 기분 좋습니다. 그 전에 붓글씨로 한 번씩, 붓글씨 연습하느냐고 한 번씩 써봤어요, 제가. 자, 궁전이 반을 빽빽하게 들어차고 그런 얘기인데, 자, 임금이 단정히 거처하는 곳을 궁이라 하고 납시는 곳을 전이라고 한다. 반울은 모여있다는 뜻이다. 그 다음에는 자, 108항으로 가야 되겠죠. 108. 참, 번뇌가 108가지가 있는데 그게 108번뇌죠. 그렇게 번뇌가 가지수가 많다니 참 다 셀 수가 없네요. 108가지 번뇌라. 자, 루관비경. 이건 누강루자. 누강루자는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관, 볼관자, 볼관자.
비경, 마치 막 새들이 날아가는 것 같다. 전각들의 모습이 그런 것 같은, 그런 것처럼 놀랍다 이런 얘기네. 새들이 날아가는 것처럼 보여서 놀랍다. 자, 놀랄 경자는 이렇게 말이 놀랬나 봐요. 말이 놀랬나 봐. 놀랄 경자 이렇게 들어요. 자, 루, 관, 비, 경. 자, 루관 비경 하면은, 자, 누관은 날아갈 듯 놀라 모양을 솟구치는 듯 하구나. 자, 기대어 보는 곳을 누라하고 멀리 바라보는 곳을 관이라 한다. 비경은 꿩이 날아가다가 놀라 모양을 바꾸는 듯한 모습이다. 자, 여러분들 꿩이 어떻게 우는지 아세요? 아, 쉽습니다. 꽝! 꽝! 이렇게 울어요.